안녕하세요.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인사드렸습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이 년 팔월 칠일 일요일이고요. 음력은 칠월 십일, 일지는 임진일이라고 해서 용의 날입니다. 날짜 안 보고 이사하는 둘째 날이며 가을로 접어든다는 입추이기도 합니다. 약사로는 천구백칠십육 년 양정모 레슬링 종목으로 몬트리올 올림픽 해방 후 첫 금메달을 획득한 날이기도 합니다. 그러면 여기서 오늘의 열두 띠를 살펴봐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쥐띠입니다. 숭선부해요 수구불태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배를 타고 바다에 띄우니 두려움은 있어도 위태로움은 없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이소득대요 요행가지라. 이소득대의 요행가지라, 작은 힘으로 큰 이익을 얻었으니 이것이 바로 요행수라고 볼 수가 있겠더라는 말입니다. 동북남방의 필득행제라, 동북방향이 행재수가 있는 방향이니 이를 기억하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새롭게 일을 시작하실 수 있는 그런 날인데 처음 하는 것이라 두려워도 가능성이 있겠다니 걱정하지 마시고 진행하셔도 되는 그런 날인 것 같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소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정즉실업이요 동즉만리라. 이 말씀은 가만히 있으면 되는 것이 없고 활발히 나가서 움직이면 만 가지 이익이 생겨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약근안시여 분리지사라, 만약 주변에 안시성을 가진 사람과 가까이 하다 보면 무조건 불리한 일이 생기겠다니 조심하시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동자희고요 수분안상이라, 분수에 맞게 행동을 하면 편안해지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출행하시는 게 도움이 되는 하루인데 안시성은 조심해야 되는 하루가 되셔야 좋은 날이 되실 것 같습니다. 이번에 호랑이 범띠를 살펴보겠습니다. 하갈동구의 세소당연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인즉슨 여름 폐옷과 겨울 갓옷은 당연한 시세가 있더라는 말씀입니다. 백설건건의 소재가 되기라, 하늘과 땅 가운데서 재물을 얻게 되겠더라는 뜻이니 재운이 깃들겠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죠. 금물유해요 토지유리라, 물에는 해가 있겠고 토지에는 이익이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오늘은 혹시라도 부동산 투자 계획이라도 있으시다면 한번 도전해 보시면 나중에 큰 재운이 따라오는 그런 괜찮은 날이 되시겠습니다.
네, 다음은 토끼띠 차례입니다. 조여몽에 전불려초라 이 말씀의 뜻은 조엽, 그러니까 조상으로부터 물려받은 게 없이 날이 가면 갈수록 전에보다 가진 게 점점 줄어들고 처음 같지 않다는 그 말씀입니다. 지남지북에 거일무친이라 남으로 북으로 가도 친한 사람이 하나도 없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재성겸 전에 능수능대라 재성도 나에게 와주어서 하는 일들이 무리 없이 진행, 진행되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좀 경제적으로 힘들어서 한탄할지도 혹 모르겠지만 일들은 그 예상외로 진행이 되겠다니 부디 힘내시고 좋은 하루 보내시길 바랍니다. 이번에는 용띠로 넘어가 보겠습니다. 길신내조여 가무의 재앙이라 했습니다. 길신이 찾아와 주겠다니 집안에 들어왔던 재앙도 사라지겠다는 이야기입니다. 연수치왕의 아독봉풍이라 다들 흉년인데 나홀로 풍년을 만나겠다는 그런 말씀입니다. 약비여처의 간혹신병이라 만약에 나홀로 풍년인데 재복 또는 식복이 없다면 그와 반대로 병이 혹 날지도 모르겠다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혹시 있을지도 모르는 그 질병에 유의하시면 무사무탈한 하루 잘 보내실 수가 있겠습니다. 다음은 뱀띠 차례입니다. 수조청강이요 세사무관이라 이 말씀인즉슨 낚시를 맑은 강가에 들이는 세상일 떠올릴 일 없고 상관없이 편안하겠다라는 말씀입니다. 심청여수의 하우관액이란 내 마음이 맑게 물 같으니 관액을 의심할 필요가 없고 걱정할 필요도 없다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일심 불해면 필성대공이라 마음을 한 가지로 굳게 가지면 부지런하게 일을 하면 무난하게 오늘 원하는 것을 이루게 되겠다라는 뜻입니다. 오늘은 마음도 너무 편안하고 성의껏 노력을 하신다면 일도 성사가 되겠다니 기쁜 하루 보내시게 되겠습니다. 네, 이번엔 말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월수서창이여 괴몽빈 번이라 달이 서쪽 창문으로 숨어버리고 이상하고 또 괴상한 꿈을 빈번하게 꾸게 되겠더라는 그런 이야기입니다. 화채귀본의 면탈기곡이라 내 몸에 가지고 있던 허물을 벗게 되어 원래대로 돌아오겠더라는 말씀입니다. 재봉설기에 물령타사라 재물이 이곳저곳 빠져나갈 수가 있으니 다른 일은 그 생각도 하지 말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새로 그 무언가 시작을 하면 손해만 생겨나는 그런 날이라 다른 일은 삼가하시고 조용히 넘어가는 하루가 되셔야 좋겠습니다.
다음으로는 양띠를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심육은 우여 유유지지라 하였습니다. 속 깊이 심중에 숨은 근심이 있다는 뜻이 되겠습니다. 약비 등과여 슬하유경이라 만약 중요한 시험을 보셨는데 떨어진다면 그 대신에 슬하의 자녀들에게 경사가 오겠더라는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무리출로여 분리지사라 길게 나가지 말라, 한마디로 밖으로 나가지 말아야지 애군이 찾아올지도 모르겠다는 말씀입니다. 오늘은 근심이 조금 있는 하루인데 외출도 삼가시는 게 좋겠습니다. 부지 잘 넘기는 하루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원숭이띠 차례입니다. 신유의 방여 하사 귀향이라. 이 이야기는 몸이 타양해가 있으니 어느 때 고향으로 돌아갈지 의문이더라는 말씀입니다. 근신 수분에 길류중하라 몸을 바로 가지고 본인 수분에 맞게 살아야, 그렇지 않으면 길하면서도 화도 있겠더라는 이야기입니다. 재성수신의 종득대제라 다행히 늦게나마 재운이 생겨나 이익도 생기겠더라는 그런 뜻입니다. 오늘은 출장길에 오늘 오를지도 모르겠는데 늦은 시간에 그 이익이 찾아와 주겠다니 기대하시고 좋은 날 되시기를 바라겠습니다. 다음은 닭띠를 살펴보겠습니다. 원즉은 실이여 소망난성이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먼 곳에 있는 것을 구하려다가 가까운 데 있는 것을 잃어버리고 소망을 못 이루더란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급즉 유해요 지즉 유익이라 무엇이든 서둘러 하는 것보다는 천천히 여유 시간을 가지고 하는 것이 이익을 가져주겠다라는 그런 뜻입니다. 구설생리요 일가 안나기라 남들은 구설이 생겨 피해를 보는데 오히려 구설로 인해 이익을 보겠다라는 그런 말씀이 되겠습니다. 오늘은 좋기도 하고 또 좀 나쁘기도 한 평범한 하루가 되실 것 같으니 잘 보내시길 바라겠습니다. 네, 이번에는 개띠를 살펴보겠습니다. 당락행상이요 초후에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다름이 아니고 많이 즐거워하고 술잔을 주고받다 보니 처음엔 근심뿐이었는데 나중에는 기쁘게 되더라는 그런 이야기가 되겠습니다. 재물자리에 일신자 아니라 재물이 제 스스로 굴러 들어오니 내 일신이 편안하고 안락하더라는 그런 뜻이 되겠습니다. 적수성대여 재여 조산이라 적은 것을 모으다 보니 큰 것이 이루어졌더라는 그런 뜻의 말씀입니다. 오늘은 즐겁고 편안한 하루가 되시겠습니다. 부디 좋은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네, 다음은 그 오늘의 마지막으로 돼지띠 차례입니다. 양파고량의 수심대회라 이 말씀인즉슨 돌다리가 파괴되어 다리가 무너지니 물이 깊어서 두려움이 밀려오더란 그런 이야기입니다. 수요 노력이여 성공가다니라 어렵게 노력을 하며 일을 했으나 성사가 되지 않고 힘들겠다는 그런 뜻입니다. 인심소 우여 가도일성이라 어진 마음으로 살아가면서 근심 걱정을 했더니 가도가 회복되겠더라는 그런 말씀입니다. 오늘은 무익한 하루가 되는 날인데 그나마 집안일은 조금 나아지겠다니 내일을 기다리시면서 하루 잘 보내셔야겠습니다. 네, 지금까지 팔월 칠일 칠일 띠별 운세를 살펴봐 드렸습니다. 즐거운 일요일이 다가왔습니다. 이번 주에 많이 여행을 떠나실 듯 합니다. 항상 건강 주의하시고 또 갑자기 들어붙는 소나기도 유의하셔야겠습니다. 오늘도 행복하고 즐거운 가족들과 함께하는 일요일 되시기를 기원해드리면서 하루 빠르게 보는 오늘의 운세 여운티비 여운 오늘 여기서 인사드리오니 다음 시간 만나 뵐 때까지 건강한 몸으로 안녕히 계십시오. 감사합니다. 복 많이 받으세요.